제7회 전국동시 지방선거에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광역단체장 선거 17곳 가운데 14곳에서 승리했고 자유한국당은 2곳 승리에 그쳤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선거 결과에 결코 자만하지 않을 것이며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가다듬고 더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자유한국당 홍준표 대표와 바른미래당 유승민 공동대표가 지방선거 참패의 책임을 지고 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 보수의 몰락이 현실화되면서 야당 발전계 개편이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방한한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문재인 대통령을 예방했습니다. 북한 비핵화 과정에서 문 대통령이 주도적 역할을 해 달라는 폼페이오 장관의 요청에 문 대통령은 북한과 적극 소통해 남북 관계와 북미 관계가 선순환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남북이 오늘 판문점 북측 지역 통일각에서 장성급 군사회담을 열었습니다. 10여 년 만에 열린 이번 장성급 회담에서 남북은 군 통신선의 완전 복원과 전사자 유해 발굴 방안 등을 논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국이 석 달 만에 기준금리를 0.25%p 추가 인상했습니다. 한미 간 금리 격차가 최대 0.5%포인트로 커지면서 한국은행이 금리 인상 시점을 놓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월드컵이 우리 시간으로 오늘 자정 개막합니다. 16강 진출에 도전하는 우리 대표팀은 베이스캠프인 상트페테르 부르크에서 차분하게 스웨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